김정숙의 문제인데 김정숙의 대변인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죠. 김정숙의 입장을 사실상 대리하고 있는 윤건영, 민주당 윤건영 의원이, 의원이 인도 타지마할 의혹을 제기한 국민의힘 배현진 의원, 지난번에 고소를 했었죠. 그 배현진 의원을 향해서 어, 김정숙의 배현진 고소, 배현진의 그런 입장 발표 이런 것들에 관해서 추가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윤건영이 정치적 이득을 위해 외교적 성과와 국익을 훼손한 질 나쁜 행동이다. 아주 못된, 못된 버릇을 고쳐놔야 한다. 이렇게 비난을 했거든요. 배현진에 대한 이 비난 어떻게 평가하세요?
윤건영 그 비난을 하려면은 평산마을에다 대고 해야 돼요.
방향이 틀렸군요.
방향이 틀렸어요.
예.
왜냐하면 이게 그 문재인 전 대통령이 본인의 회고록에서 문제, 그 처음에 변명을 하느라고 했기 때문에 논란이 시작된 거죠.
음. 그렇죠.
그 회고록에서 무슨 뭐 영부인 첫 단독 외교 뭐 이런 식으로 <laughs> 하는 바람에 어 이게 첫 단독 외교 이천이십이 년에 이게 부, 문제가 분명히 불거져서 국회에서도 막 다뤄준 적이 있는데 음. 그때 국회에서 그 관련 상임위에 있었던 사람이 배현진이에요.
그렇죠.
배현진은 그때 국정감사 자료를 벌써 이천이십이 년에 다 공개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그때 논란이 됐던 그것을 문재인이 끄집어낸 거예요. 문재인이 끄집어내서 그러면은 그때 이 논란이 일어났을 때 국정조사에서 저런 걸 해봤기 때문에 배현진 의원이 아 그거 내가 그때 이미 이천이십이 년에 다 밝힌 건데 이렇게 된 겁니다.
음. 음.
이렇게 되니까는 또 저기서 또 뭐 반박을 하니까는 그러면 이제 자료를 더 확보를 하는 거죠. 국회의원 입장에서는. 음. 그래서 새로운 자료를 확보해서 이제 꺼낸 게 기내식 문제죠.
음.
육천이백구십이만 원 기내식. 음. 기내식 문제고 하니까 이, 이쪽에서 이제 그 평산마을에서 이제 당황해가지고 음. 윤건영을 시키고 또 그때 뭐 도종환까지 다시 막 오라고 해서 소환을 해서 도종환 문체부 장관까지 기내식에 대해서 또 변명을 했죠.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했죠. 무슨 육천이백구십이만 원 안에 뭐 운반비와 뭐 보관료도 포함되어 있다. 아니 그럼 음식점 가면 그 운반비 보관료 다 포함돼서 밥값이 되는 것이지.
예.
그거 딱 밥 뭐 예를 들어서 뭐 고기 먹으면 딱 고기값인가요 그게? 다 그 고기를 보관하고 운반하고 다 그 안에 포함됐잖아요 원가가.
예.
그걸 이제 그 어처구니 없는 그 이야기를 하니까 또 역풍을 맞, 맞고 이 타지마할에 대해서 다시 이제 수사가 지금 진행이 됩니다.
예.
타지마할 수사 그 형사 서울중앙지검 형사 일부 캐비넷 안에 있었는데 그거 꺼냈어요.
네.
이, 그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이 그 캐비넷 안에 있던 김정숙 어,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 거만 꺼내고 왜 이건 안 꺼내느냐 해서 꺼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수사에 들어가니까 지금 이게 뭐 좀 정치적으로 방어막을 치느라고 윤건영이 다시 이렇게 들고 나왔지만은 음. 이거 괜히 그 걸고 부스럼 만드는 거예요. 저거는 그 김정숙 그 관련해서는 파면 팔수록 음. 절대 유리할 게 없습니다. 음. 즉, 그 평산마을 쪽에. 그런데 저 사람들이 이 가잉 충성하느라고 음. 저렇게 뭐, 뭐 이렇게 시비를 걸고 있지만 그건 그 국민들 감정만 계속 건드리는 상황뿐이 안 될 거예요. 저거 말고 저거 시작이 되면은 음. 타지마할, 프라하, 타지마할 말고 프라하, 그 외에도 프라하, 또 앙코르와트, 앙코르와트 거기 막 공군기 막 빈 비행기 막 데리고 그 프놈펜에 갔다 오놓고 다시 갔다 오고 하는 그런 앙코르와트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저기 많습니다.
음, 체코프라, 뭐, 예, 예. 앙코르와트. 예.
<laughs> 노르웨이 뭐 그 거기 또 무슨 뭐 피오르드 뭐 관광 뭐 이런 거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버킷리스트 자체가 음.
음,
전체 다 검증 대상이 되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 버킷리스트를 쓴 그때 중앙일보 논설위원에 대해서 그 문재인 쪽에서 이 소송을 제기를 했지만은 그게 이제 그 거기에 대해서 처벌이 안 내려졌거든요.
그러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정을 한 거예요, 법원이 버킷리스트 자체를. 음. 그러면 그 버킷리스트에 이 문, 문재인 외유 때 김정숙 씨가 마흔여덟 번을 같이 갔어요. 그러니까 당일치기, 그러니까 일본에 가는 셔틀 외교 외에는 전부 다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오 년 임기 중에 마흔여덟 번을 갔는데 그 중에 이 년은 코로나 시기라서 못 가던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삼 년 동안 마흔여덟 번을 갔다가 됐는데 그 다음에 많이 간 쪽이 그 이명박 그 대통령 쪽이든가 하여튼 절반 조금 넘어요. 그 해외 나간 그 배우자가, 영부인의 배우자가. 그러니까 이게 버킷리스트 채우러 갔다는 게 이게 그 그런 정황도 있는 거예요. 음. 그럼 그것까지 다 거론이 되면은 절대 불리할 텐데 이걸 지금 계속 문제를 들고 나오는 것이 어떻게든 이게 한번 이 검찰 수사가 시작이 됐으니까는 어 거기에 대해서 정치적으로 좀 대응을 하는 그 차원이라고 봐야 되겠죠.
아, 그래서 사실은 김정숙의 배현진 고소가 결국은 오히려 패착이다. 결국은 자살골이 됐다.
표적이죠.
이런 평가가 나오는군요.
그렇습니다. 이, 그, 그리고 이제 지금 잘 보시면은 어, 처음에 이 민주당 윤건영, 그러니까 윤건영하고 몇 사람이 어, 고, 고소를 할 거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배현진은 이제 그 김정숙이 고소를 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고소를 안 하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고소를 안 했을 때 저도 이제 이 자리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아, 고소를 하면은 이거 수사를 해야 되잖아요. 음. 이게 허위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인지 아니면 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인지, 음. 그러면 이제 김정숙도 불러야 되고 다 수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안 하고 있는데 갑자기 민주당에서 고발을 했습니다. 고소가 아니고 고발을 했어요. 김정숙 대신 고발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아니 김정숙이 아니고 왜 민주당에서 하느냐 하니까 아, 김정숙도 당원이라서 한다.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말을 했어요.
예.
당원이 그러면 저렇게 하면 전부 다 민주당이 다 고발을 해줍니까? 그런데 수사가 들어간다는 이야기가 나오니까 갑자기 그 다음 날인가 김정숙이 고소장을 접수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수사가 들어가면은 어차피 이 그 피의자가 되잖아요. 음. 김정숙은 피의자가 돼서 피의자 자격으로 그 소환이 돼야 되는데, 조사를 받아야 되는데, 소환이 되든 조사를 받아야 되는데 음.
자기가 먼저 고소하면은 고소인 자격이 되잖아요.
어, 음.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주도권을 지, 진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음. 고소인 자격으로 조사받는 거하고 피의자 자격으로 <laughs> 조사받는 건 다르니까 음. 어차피 조사는 받아야 되니까 선제적으로 이제 선제적이 아니죠. 이제 대응책으로 고소를 했다. 그렇게 지금 보는 거죠.
음, 그렇군요. 그 윤건영 의원의 비난에 대해서 배현진 의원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진실의 시간이 다가온다. 세비받은 선출 공직자로서 본분을 다해 나라 돈을 쌈짓돈처럼 탕진한 자들을 발본색원하겠다. 상당히 강한 의지를 드러나고 있는데, 사실 인도 타지마할 의혹과 관련해서 배현진 의원이 거의 결정적 역할을 했다, 이렇게 평가하는 것도 가능한가요?
아, 그렇죠. 어, 그 부분은 그 어차피 이천이십이 년에 그때부터 어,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이제 제기를 했고, 그 또 한 사람은 배현진 의원이 정치적으로 했다고 하면 사법적으로는 또 이종배 그 서울시 의원 이 그 고소 고발을 하, 어, 고발을 했죠.
예.
고발을 이제 세 건을 김정숙 씨에 대해서 세 건을 고발을 했는데 음. 이게 감봉건하고 그 샤넬 그 명품 이 자켓 음. 그거하고 타지마할을 고발을 했는데 일단 타지마할은 검찰이 수사를 시작을 했죠. 형사 이 부로 넘겨가지고 형사 이 부에서 수사를 하기, 하도록 했기 때문에 어, 뭐 그 사법적으로는 이종배 의원의 저 고발장이 계기가 됐고 정치적으로 이제 촉발시킨 것은 배현진 의원인데 이게 저는 좀 의미가 있다고 보는 것이 지금 현직 대통령 배우자를 가지고 물론 뭐 파면은 뭐 흠집이 없을 수는 없죠. 결혼 전에 있었던 주가 조작 의혹 이런 게 그 있고 그 뭐 그 어떤 사안은 이제 다뤄봐야 되지만은 또 어쨌든 이 디올 파우치를 받은 거 이런 게 있지만 이걸 가지고 이재명의 모든 리스크가 터질 때마다 맞불을 놓고 있거든요. 네. 이재명이 구속 위기에 터져도 김건희 특검, 이재명이 소환을 될 때도 김건희 특검, 총선 앞두고도 김건희 특검. 이걸 지금 총선 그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 년, 그러니까 그 삼 년 동안 총, 대선 전후로 해서 삼 년 동안 사안만 터지면 김건희, 김건희, 김건희예요.
예.
그러니까 그만큼 그렇게 할 정도로 큰 가오가 있느냐, 그건 아니잖아요. 그, 그러니까 김정숙과 비교를 해봐도 김정숙은 그냥 단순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타지마할 갈 때 한 이천만 원이면은 문체부 장관 갔다 올 걸 전용기 띄워놓으라고 사억 원 그 예비비 편성해서 갔지 않습니까? 사억 원 예비비 편성해서 갔는데 디올 파우치 삼백만 원짜리예요. 그렇게 비교를 하더라도 그 김건희, 김건희, 김건희 특검 막 할 게 아닌 건데 이재명의 리스크 때문에 그거 막 소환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맞불을 놓는 게 맞죠. 그럼 김정숙도 따져보자. 김정숙 전직 대통령 배우자로서 도대체 어떻게 국고를 낭비했는지 그것도 따져보자. 뭐 같이 가는 게 맞죠. 그래서 그것은 이 프레임 전쟁 차원에서도 제대로 저 맥을 짚었다고 봅니다. 저 부분은.
음.
그 특히 저기 이재명이 참전을 안 하고 있거든요. 음. 이재명이 한마디도 안 하잖아요.
예.
왜 안 하느냐? 말을 하면 김혜경 또 소환이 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것이 뭐 프레임, 프레임을 잘 설치했다고 봅니다.
예. 프레임을 만드는데 어, 김건희 여사 여러 가지 것들에서 어, 좀 그간에 이제 어, 김정숙, 김혜경 관련해서 어, 상당히 이 문제가 쟁점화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어, 배현진 역할이 있어, 배현진 의원의 역할이 있었죠. 어, 뭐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좀 높게 평가해 볼 만하다 이런 이야기를 좀 생각해 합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양파, 감자 그 수확했던 장면 사진 한번 좀 보여주시겠어요? 음, 참 저 사진을 저는 뭐 평상시에 문재인이 잊혀지고 잊혀진 상태에서 뭐 본인이 농사를 짓고 있는 모습 보여주는 거야. 그냥 이 지대로 진짜로 잊혀진 삶의 농부인이 돼, 농, 농민이 됐구나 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자, 예, 저 사진인가요? 네 개 사진도 있는데 어, 그것도 있으면 한번 띄워주십시오. 그 지난 십칠 일이죠. 양파 감자를 수확했다면서 사진을 올렸었죠. 근데 저 사진을 올린, 예, 지금 저 나오네요. 사진 올린 날이 김정숙이 어, 배현진 의원을 고소한 날입니다. 그리고 검찰에서 수사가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된 날이기도 했는데, 어, 저, 저 사진을 올린 후에 민주당 내에서도 지금 뭐 하는 짓이냐 하고 굉장히 그 반발이 꽤 셌었어요. 그래서 도저히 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다 이제 했는데, 이해할 수 없는 것인지 아니면 쫄은 것인지 뭘 노리고 이, 저 사진을 올린 것인지 여러 가지 생각이 들 텐데 어떻게 보셨어요?
지지자들 보라고 올리는 거죠.
지지자 보라고.
지지자 보라고.
예.
이제 참 능청스럽다는 생각은 해요.
음.
그 특히 김정숙이 이렇게 뭐 수사가 시작되는 뭐 그런 시점에 저 사진을 올리면서 아, 우리는 평화로워. 근데 저번에도 고구마 캐는 그 사진을 올렸을 때도 그때 정치적으로 뭐 논란이 뭔가 됐을 때 갑자기 고구마 캐는 사진을 올렸어요.
예.
그리고 오늘 또 뭐 사진 하나 올렸습니다. 그 둘이 부부가, 문재인 김정숙 부부가 무슨 뭐 옷을 차려입고 뭐 환하게 웃는 모습을 또 하나 올렸다고 하는데, 예, 뭐, 예, 뭐 하나 올렸어요.
음. 아, 오늘 또 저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까? 예.
그, 그러니까는 아주 평화롭게 뭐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부부가 같이 찍은 사진도 올렸는데, 이게 이 지지자들에게 동요하지 말라는 이제 메시지를 주는 것 같아요.
음.
동요하지 말라. 우리가 뭐 이 과거 노무현 전 대통령처럼 이 고, 그 호송 버스에 타고 어, 검찰로 가는 일은 그런 일은 없을 거다. 음. 이 동요를 하지 말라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지켜달라는 이야기죠. 음. 우리 이렇게 평화롭게 그 살고 있는데 우리 지켜다오. 그 지금 메시지를 보내기 위해서 음. 저렇게 하는 것이고, 이 정말 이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본인이 이 선택적으로 지금 지지자들을 선택적으로 이렇게 활용을 하는구나. 그 총선 때는 또 저런 거 하지 않고 또 그 내려왔잖아요. 산에서 내려, 내려갔잖아요. <laughs> 내려가가지고 막 그 뭐 부산 다니고 뭐 울산 다니고 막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데 또 음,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선거에 그 지역에 다 졌어요. 거의 다 졌, 저 패배를 했죠. 민주당 후보들.
특히 이제 부산 쪽이죠.
예, 민주, 부산 쪽에 다 패배를 했죠.
네.
그래서 이재명이 부글부글 끓고 있, 있다고 하는데 문재인에 대해서 또 본인의 사법 리스크가 되니까는 이 지지자들에게 나를 좀 지켜달라는 음, 저런 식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거죠.
예.
이제 아, 문재인이 저 퇴임하고 갈 때 보통 한 세 명의 아, 저 사진 있네요. 저기 또 오늘 올린 겁니다.
아, 저게 오늘 올라온 사진입니까?
예, 저기 또 오늘 올라온 겁니다.
아, 뭐 좋은 일 있다고 저렇게 막 화환대소하네, 진짜요?
파안대소로 하죠. 나는 저 사진 보고 어떤 생각이 났느냐 하면은 그때 우리 그 코로나 때 첫 희생자가 나왔을 때 음.
네.
그때 김정숙이 그 기생충 감독, 음. 기생충 영화 찍은 어, 봉준호 감독, 봉준호 감독과 그, 그 기생충 영화에 나오는 음식 뭐죠?
네. 네.
그, 그 음식을 먹으면서 파안대소하는 그 첫 희생자가 나온 날 파안대소하는 그 사진이 그때 논란이 됐거든요.
음.
근데 지금 저, 저 사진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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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사진 빨리 찾으시네요. 우리 피, 피디님이.
야, 우리 피디들 그냥 손발이 그냥 아주 착착착 잘 맞네요.
네. 야, 바로 찾으시네. <laughs> 그러니까 저 사진, 저 날이 우리 코로나 첫 희생자가 나온 날이에요.
네. 네.
음. 사망자가 나온 날인데 저, 저렇게 반대서 하는 저 사진이 계속 제 기억에 남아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음, 수사 대상이 되고 이렇게 논란이 되는데 지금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이렇게 지지자들 보라고 아까 조금 전에 그 사진을 음. 지금 올린 것이죠.
음. 예, 김새님, 주책바가지 마누라. 어, 희망이님, 덤앤더머 부부. 예. 수목화방님, 무능단 왕감자, 대박, 대박. <laughs> 예. 최금승님, 태어난 척이 맞다, 쫄고 있는 거다. 우리들의 이야기님, 예우 박탈. 예. 짧게 짧게 여러 이야기를 좀 조목조목 주시네요. 예, 어, 김정숙 이번 기회에 아주 못된 버릇 좀 확실하게 손을 봐서 어, 사법처벌도 받을 건 받고 어, 얼마나 어, 김정숙이 문재인 정부 기간 동안에 마흔여덟 번이요? 마흔여덟 번 외유.
마흔여덟 번.
야, 그러면 코로나 빼고 그러면 한 삼, 만 삼 년, 어, 이 년 한 십 개월 잡으면 거의 뭐 한 달에 거의 두 번 가까이, 한두 번 계속 유의를 했다는 거네요.
계속 계속 갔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 이 코로나가 좀 숙지면서 와, 저, 저 이제 저 본격적으로 나머지 버킷리스트 한꺼번에 다 채우려면 저 임기 짧아서 큰일 났다 이런 이야기도 저희들끼리 막 했어요.
네. 네. 임기를 오 년이 아니고 칠 년 했으면 한, 한 칠십, 팔십 번 갔겠군요.
그렇게 했겠죠.
네.
모두가 숨죽이고 침묵하던 시절, 펜앤마이크는 앞장서 자유와 민주를 외쳤습니다. 자유파 정권 탄생을 위해 싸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펜앤마이크는 쉼없이 달려갑니다. 민주주의 체제 수호의 선봉이 되겠습니다. 왜곡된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펜앤마이크를 응원해 주십시오.
인터넷 검색창에 펜앤마켓을 검색해주세요. 펜앤마켓은 펜앤드마이크 구독자분들을 위한 종합 쇼핑몰로 좋은 상품으로 온라인 최저가를 목표로 하는 마켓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